모두들 떠나고 난 후 집이 너무 조용해서 눈물 나시나요? 조금 전까지 시끌벅적했는데 지금은 나 혼자. 이 허전함, 여러분만 느끼는 게 아니에요. 지금 혼자 남겨졌다고 해서 혼자가 아닙니다. 저와 함께 호흡을 가다듬고 이제 나 자신과 만나는 시간을 가져보실 거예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신 후에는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실 거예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든든백세입니다. 매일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큰 용기와 힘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진짜 시작해 볼게요. 추석 명절 잘 보내셨나요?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집 치우랴 음식 장만하랴 며칠 동안 분주하셨죠. 오늘은 차례 준비하시느라 새벽부터 일어나셨죠. 전 부치시고 나물 무치시고 온 집안을 정리하시느라 얼마나 바쁘셨어요. 가족들 맞이하시고 손주들 챙기시고 웃으며 반갑게 인사 나누시느라 하루 종일 쉴 틈이 없으셨을 거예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모두 떠나고 나니 집안이 너무 조용하죠. 아까까지만 해도 시끌벅적했던 거실이 이렇게 고요할 수가 없어요. 손주들 뛰어다니던 소리가 그리고 며느리가 설거지 도와주던 그 손길이 그립습니다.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켜도 오늘따라 재미가 없고 냉장고 문을 열어봐도 남은 음식들만 가득해요. 이런 마음 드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명절이 지나고 나면 찾아오는 이 허전함, 외로운 마음. 이건 아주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 여러분만 느끼는 게 절대 아니랍니다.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조용한 곳에 앉아 따뜻한 차 한잔 하면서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가족들과 함께한 시간이 행복했던 만큼 헤어짐의 아쉬움도 큰 거예요. 그 따뜻했던 온기가 아직 가시지 않아서 더 허전하게 느껴지는 거죠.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충분히 잘하고 계세요. 명절 내내 가족들을 위해 애쓰셨잖아요. 이제는 나 자신을 돌아볼 시간이에요. 잠시 모든 걸 내려놓고 나만을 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천천히 깊은 숨을 쉬어볼까요? 편안하게 앉으시거나 누우세요. 눈을 살짝 감으셔도 좋고 창밖을 바라보셔도 좋아요. 이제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천천히 입으로 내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세요. 호흡에만 집중해 보세요.
들어오는 공기가 코를 지나 폐로 들어가는 걸 느껴보세요. 나가는 숨결이 입술을 스치는 걸 느껴보세요. 지금 이 순간 여기 계신 여러분 자신에게 집중해보세요. 창문을 살짝 열어보세요. 밖에서 살랑살랑 가을바람이 들어옵니다. 여름의 무더위는 다가고 선선한 바람이 불어와요. 이 바람을 느껴보세요. 볼을 스치는 시원한 바람. 머리카락을 살짝 흔드는 부드러운 바람. 가을의 냄새도 맡아보세요. 어딘지 모르게 서늘하면서도 포근한 이 계절의 향기. 코끝이 시린 듯한 그 느낌. 이 모든 게 지금 이 순간 함께하고 있어요. 밖을 내다보세요. 하늘이 참 높아졌죠. 여름의 낮은 하늘과는 다르게 가을 하늘은 이렇게 높고 맑아요. 구름도 하얗게 떠다니고 햇살도 부드럽게 내리쬐요. 나무를 보세요. 잎사귀들이 조금씩 색을 바꾸고 있어요. 초록빛이었던 잎들이 이제 노랗게 빨갛게 물들기 시작했어요. 이 모든 변화가 자연스러운 거예요. 계절이 바뀌듯 우리 마음도 변하는 게 당연한 거랍니다. 계속 함께해 주셔서 감사해요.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마음이 정말 편안해지실 거예요. 명절이 끝나고 허전한 이 마음도 시간이 지나면 또 변할 거예요. 지금은 그냥 이 감정을 고스란히 느껴보세요. 억지로 기운을 내려고 하지 마시고요. 슬프면 슬픈 대로, 외로우면 외로운 대로 느껴보세요. 그 감정들도 여러분의 일부니까요. 따뜻한 차 한 잔을 준비해 보세요. 보리차도 좋고 대추차도 좋고 생강차도 좋아요. 온전히 나를 위해서 뜨거운 물을 붓고 천천히 우려내는 그 시간도 힐링이 돼요. 차가 우러나는 동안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걸 가만히 지켜보세요. 컵을 두 손으로 감싸보세요. 따뜻한 온기가 손바닥으로 전해져요. 천천히 한 모금 마셔보세요. 목을 타고 내려가는 따뜻함을 느껴보세요. 몸속 깊은 곳까지 스며드는 그 온기. 이렇게 나를 따뜻하게 해주는 작은 것들에 감사해보세요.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롭게만 느껴지시나요? 그럴 필요 없어요. 혼자만의 시간은 나를 만나는 소중한 시간이에요. 평생 누군가를 위해 바쁘게 살아오셨잖아요. 자식 키우고 손주 돌보고 가족 챙기느라 정신없이 달려오셨잖아요. 이제는 나를 돌아볼 시간이에요. 나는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나는 언제 행복한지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산책을 나가보는 건 어떨까요? 가벼운 옷 하나 걸치고 집 근처를 천천히 걸어보세요. 급할 것 없어요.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면 돼요. 걸으면서 주변을 둘러보세요. 매일 지나다니던 길인데 오늘따라 다르게 보여요. 저 골목 모퉁이에 핀 코스모스 보이시나요? 담벼락에 기대선 노란 국화도 피어나려 해요. 하늘을 올려다보세요. 구름이 천천히 흘러가고 있어요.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도 들려요. 이 모든 게 지금 이 순간 함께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에요. 걷다가 벤치가 있으면 잠시 앉아 쉬어가세요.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걸 바라보는 것도 좋아요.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 강아지 산책시키는 사람들, 자전거 타고 가는 학생들. 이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경로당이나 복지관에 나가보시는 것도 정말 좋아요. 비슷한 마음을 가진 분들이 많이 계세요. 다들 명절 지나고 허전해 하시는 분들이에요. 함께 이야기 나누다 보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져요. 혼자 끙끙 앓는 것보다 나누면 반이 되거든요. 웃으면서 이야기하다 보면 어느새 시간이 훌쩍 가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올 때는 마음이 한결 편안해져 있을 거예요. 가족들에게 전화를 해보는 것도 좋아요. 며느리한테 잘 들어갔냐고 물어보세요. 손주들 목소리 듣고 싶다고 영상통화 해보세요. 얼굴 보면 금방 기분이 좋아져요. 명절이 끝났다고 해서 인연이 끝난 게 아니잖아요. 전화 한 통이면 언제든 목소리 들을 수 있어요. 영상통화로 얼굴도 볼 수 있어요. 멀리 있어도 마음은 함께 할 수 있어요. 저녁에는 일찍 주무세요. 따뜻한 물로 샤워하시고 편안한 옷 입으세요. 침대에 누워서 오늘 하루를 돌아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차 마신 것, 산책 나갔던 것, 전화 통화한 것. 작은 것들이지만 모두 소중한 순간들이에요. 내일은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돼요. 오늘보다 조금 더 나은 내일이 올 거예요. 천천히 숨을 쉬면서 잠이 들어보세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편안하게 쉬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잘하고 계세요. 명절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이제는 푹 쉬셔도 돼요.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지셔도 돼요. 그게 전혀 이기적인 게 아니에요. 나를 사랑해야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으니까요. 가을은 변화의 계절이에요. 나뭇잎이 색을 바꾸듯 우리 마음도 천천히 변해가요. 허전했던 마음도 시간이 지나면 평온해질 거예요. 외로웠던 마음도 조금씩 채워질 거예요. 급하게 서두르지 마세요. 자연이 천천히 변하듯 우리도 천천히 변하면 돼요. 지금 이 순간 여기 계신 여러분, 정말 소중한 분들이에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보내셨어요. 내일도 또 건강하게 보내실 거예요. 천천히 나를 돌아보고 천천히 나를 사랑하면서 평화롭게 하루하루 살아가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다면 지금 꼭 눌러주세요. 매일 여러분을 위한 건강 정보와 힐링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로 오늘 기분이 어떠신지 알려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 영상 나올 때마다 바로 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든든하게 여러분 곁에 든든백세가 함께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